어! 잠깐. 아, 제발. 이 새끼. 죽어, 이 새끼야! 아! 아! 자, 안녕하십니까. 모데 장인이 되고 싶은 산딕입니다. 오늘 상대는 뽀삐인데 나 룬을 잘못 든 것 같아. 주문력이 방어력 두 개를 왜 들었지? 아? 일단 저 뽀삐 새끼 방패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. 게다가 착지까지 들면은 저게 은근 아프단 말이야. 그리고 탱커 주제에 딜이 세요, 큐딜이. 그래서 싫어요, 쟤. 방패쿨도 은근 짧은 것 같아. 일단 초반에는 싸움을 조금 피해주고 삼 렙 이후에 어! 새끼야! 피해주고 말, 말하는데 이렙 찍고 때리고 있어, 이 새끼. 상도덕이 없어. 자, 하하, 역시는 bottom인가? 어허, 안돼. 깜짝이야, 뭐야 이씨. 너 좀 친다? 아, 신스킨 나와가지고 아무래도 춤인 줄 알았는데 짤짤이 왜 이렇게 아파 이씨. 아! 아, 잘 봐. 잘 봐. 좆됐다. 어, 땡겨. 나이스. <laughs> 뭐야? 이 새끼 벽공각도 못 보는 놈한테 지고 있었단 말이야? 내 핑아 냅둬라. 어, 왜 이렇게 아픈 거야? 아. 아. 아! 아니, 왜 여기서 샤코가 나와? 아! 왜 이렇게 세냐, 저거, 씨발. 쉴드 빠져. 못 잡는다, 저거. 좀 땡겨주고. 나이스, 평타. 피해주고. 왜 이렇게 세냐, 저거, 씨발! 아, bottom nice. 어! 잠깐. 아, 나이스! 이거 약간 먹을 수 있나? 십 초. 빨리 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빨리 치자. 됐어. 됐. 아이씨. 도망가. 도망가! 아, 이거 라인까지 박아버려? 아주 그냥 극한의 이득을 취해? 됐어.
안녕하세요.
어! 잠깐. 아, 제발.
이 새끼 죽어 이 새끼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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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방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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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어. 오! 다! 아! 아! 오! 숨 마셨다. 아니. 와, 미드 뭐야? 루시안 첫판인데 왜 이렇게 똘똘해? 아우, 방패 씨. 하지만 갱 왔다는 사실. 죽어라 임마 다시. 나이스! 아, 잠깐만. 너무 빨리 물린 거 아니야? 하는 중이긴 해. 뽀삐 데리고 가서. 어! 어, 뭐야? 이리 와, 이 새끼야. 어디 갔어? 뭐야, 어디 갔어? 어. 뭐야? 뭐야, 뽀삐 어디 갔지? 너무 아쉬운데? 어, 풀 쓴 건가? 일단 여기까지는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. 좀 무리하는 것 같긴 해. 어, 잘 끌었어. 잘 들어갔고. 이로 이로. 아! 아! 아, 젠장. 아, 오리아나 nice. Nice. Nice, 죽여줘. 그렇지. 이리 와, 이 새끼야. 바로 캐틀 탄다. 응, 더 안 밟어. 나이스! 너까지. 나이스! 너무 달고. 가자, 가자. 이 타워를 쳐, 타워를. 아, 잠깐만. 근데 샤코도 있다. 루시안 너 조심해라. 샤코 갈 수도 있으니까. 어, 뭐야? 진짜 갔어. 야, 잡아. 나이스. 뚝배기. 아, 타워는 못 가겠네. 정비합시다, 정비합시다. 뭐야, 포식자 뭐야? 세트, 세트. 일단 까꿍 새끼야. 어, 캐트건 맞아주고. 나이스. 오리아나를 막힌다. 이리 와, 이 새끼야. 아! 세트 서포 주제 개단단해. 어, 들어가고 쫓아가고 쫓아 쫓... 아, 그래. 어, 야, 샤코 샤코. 아, 궁풀 조졌다. 아! 와, 씨, 와드를 몇 개나 박는 거야. 아, 잠깐만. 천천히 천천히. 일단 빠지면서. 바루스 궁 뭐야? 천천히. 시야 따줄게. 다 숨어있을 거야. 와드 지우고.
애매한데. 아, 세트. 아이고, 이거 안 죽겠다. 아니, 서포 주제 왜 이렇게 거슬리는 거요? 어! 뭐야 이거. 나이스. 아, 아! 죽여줘, 죽여줘! 저 못 죽이냐? 아, 너무 아까운데. 용 치자, 용 치자. 용, 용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용 먹읍시다, 용 먹읍시다. 야, 루시아나, 그만 쫓아가. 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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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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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먹자. 어, 샤코가 설마? 오케이, 나이스. 자, 타워, 타워. 뚜시, 뚜시, 뚜시. 철거반, 뚜시, 뚜시. 자, 천천히, 천천히. 저 타워를 맞으면서 뚜시. 이리와, 이리와. 자, 이리와. 나이스. 야, 뒤에 어떻게 도망가야겠다. 도망가! 도망가. 살 수 있니, 얘들아? 넥서스. 바로 backdoor. 바로 backdoor 선택. 개천재 똑똑하죠. 아. 아, 또 세트가 지랄이네. 어자잔! 도구 새끼야. 아, 이거 서포 때문에 못 미네. 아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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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하이퍼. 우르프 모데카이저 간다. 뽀삐 새끼 딱 바로 잡고. 나이스. 연놈 잡고 이제 밀면 되겠다. 안 돼. 어, 조금밖에 안 날라가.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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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줘. 잡아줘. 나이스. 밀자, 밀자. Mid bottom 밀면 되겠다 이제. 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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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맞아도 돼, 맞아도 돼. 사용이야, 사용이야. 대지용이다 이 새끼들아. 나이스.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자, 바로 먹고 게임 끝나면 된다. 너무 샤코 어림도 없고. 도구 새끼! 아까부터 참 거슬렸단 말이야. 가자, 가자. 게임 끝냈다. 아니, 미니언 길막 뭐야 이거. 아, 너무 쉽네. 이리와 이 새끼. 아까비. 아, 게임이 너무 싱거워, 싱거워. 에잉.
앙 개마리 제자! 아, 몇 연승 중이야? 아, 육 연승 중이구만. 아주 달달해. 좋아. 성급! 오리아나 할 게 아니라 루시안 하는 게 낫겠는데? 루시안을 잘하는 애죠. 오리아나 더럽게 못하더니.